이 맛이지? 안녕하세요. 수앤수TV 쩜남입니다. 저희 새로운 콘텐츠는 최신 유행하는 노래를 수어로 풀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음악으로 걸그룹 라붐입니다. 최근 유재석의 놀면 뭐하니에 나와서 MSG가 불러서 다시 인기가 급상승 중인데요. 라붐은 5인조 걸그룹으로 유정, 소연, 지엔, 혜인, 솔빈. 처음 시작은 2014년 8월 28일 날 시작했고요. 오, 생각보다 오래된 그룹이에요. 라붐 이름 의미는 파티란 의미고요. 여러 종류의 파티처럼 여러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의미입니다. 뭐 노래나 춤 실력이 한데도 불구하고 인기는 많이 없었어요. 하지만 라붐은 처음부터 TV 방송으로 집중이 아니라 행사 곳으로 집중을 했는데, 특히 군 위로 행사에 많이 참석을 해서 2016년에는 군인 응원 단장으로 임명도 했어요. 그 후에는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참배도 했었습니다. 라붐의 대표 노래 상상 더하기 한번 보실까요?
라붐. Oh yeah, yeah. One, two, come on, are you ready? Three, four, do it, I'm ready. Five, six, baby, are you ready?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하루 여기까지만 All Star. 작은 가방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고 코발트 블루 물결 눈부신 바다 달빛 가득 모든 작은 섬 야경이 눈부신 도시는 어때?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난 너와 나 그곳으로 떠나는 거야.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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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에 미래로 가볼까. 바람을 타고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Boom boom boom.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paradise. Paradise. Yeah, yeah. 흑백영화 같은 하루에 레몬 터지듯 짜릿함이 필요해. 지금 당장 널 데려갈게. 꿈꿔오던 사진 속 그곳으로. 민트 그린빛 바람 가득한 숲속 달콤한 향기의 칵테일. 지도를 벗어나 Ticket to your dream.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나 너와 나 그곳으로 떠나는 거야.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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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의 미래로 가볼까. 바람을 타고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boom boom boom. Oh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paradise. 너와 나의 비밀스러운 풍경들 언제라도 다시 와주겠니. 은하수 아래 밤새 부른 노래 영원히 잊지 않을 거야. 이 시간 속에 영원히 네 품에 안기고 싶은 걸. 단둘이 이 순간 잠들고 싶은 걸. 지도에 넘는 이곳을 꼭 기억해줘. 우리들만의 paradise. Oh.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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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처음 만난 세상 속에 너의 가슴이 랄랄랄라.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의 미래로 가볼까. 바람을 타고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boom boom boom. Oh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paradise. 너와 나 yeah, yeah. One, two, come on, are you ready? Three, four, do it, I'm ready. Five, six, baby, are you ready?
자, 오늘은 걸그룹 라붐의 인기 주행 중인 상상 더하기 수어로 드렸어요. 노래의 가사처럼 빨리 상황, 코로나가 끝나서 여행을 갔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수어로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또 라붐 앞으로도 희망적인 노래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맛이지?